호두과자 어디가 맛있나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더 이상 천안분들에게 안 물어보셔도 됩니다. 시중에서 판매되는 호두과자들은 따뜻할 때만 잠깐 맛있고 금방 퍽퍽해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마 그 때문에 한번 사먹고 실망해서 다시는 찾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심지어는 그냥 휴게소 간식 정도로만 여겨져서 장롱 속 기념품처럼 잊혀지기 일쑤죠. 제가 자료조사하면서 실제로 요즘 소비자들은 호두과자는 금방 식으면 맛없다, 선물용으로는 조금 부족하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맛은 물론이고 선물용으로도 손색 없는 호두과자를 소개하려 합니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을 위해 고정 댓글에 링크를 적어둘게요. 해당 제품의 자세한 설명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저는 여행 가면 그 지역에서 맛있다는 현지인 추천 맛집을 가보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항상 가족들 그리고 지인들에게 기억에 남는 맛있는 기념품을 사오곤 합니다. 여러분은 그런 기념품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댓글로 적어주세요. 여행하면 생각나는 간식, 여행 중 휴게소 들리면 무조건 사먹어야지! 전국적으로 널리 알려진 호불호 없는 호두과자가 떠오르셨나요? 맞습니다. 저 역시 호두과자를 많은 지역에서 먹어왔는데요. 호두과자 이렇게 만드는 곳 전국 아니 전 세계에 오직 여기 한 곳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장담할 수 있냐고요? 호두과자 제가 일본에서도 먹어봤습니다. 말 다 했죠? 바로 대천 해수욕장으로 유명한 보령에 위치한 천안당 호두과자인데요. 이곳은 방부제와 버터를 넣지 않고 매일 새벽 수제 반죽으로 당일 생산, 당일 판매 철학으로 싱싱한 재료들로 호두과자를 만든다고 합니다. 따라서 따뜻할 때 드셔도 식은 뒤에 드셔도 맛있습니다. 이곳은 뜨겁게 데펴서 주는 다른 곳들과 달리 오히려 모든 호두과자를 굳이 굳이 식혀서 고객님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저도 그 이유가 궁금해서 사장님께 직접 물어봤습니다. 네, 가볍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요.
예, 저는 천안당 호두과자 그 보령점을 운영하고 있는 최철호입니다.
운영하신 지는 몇 년 정도 되었나요?
제가 개업을 2011년도 그날 날이 좋다고 해서 5월 5일 날 했으니까 14년, 15년째 되고 있습니다.
여기 호두과자를 왜 따뜻하게 안 팔고 굳이 식혀서 판매하시나요?
저도 이 손님들이 오시면 따끈따끈한 거 주세요. 방금 만든 거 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안에 앙금이 무방부제예요. 요게 따뜻하게 놔두면 제가 원하는 맛이 아닌 다른 맛이 날까봐, 혹시나 변질될까봐 손님들한테는 식혀서 팔고 있습니다.
따뜻한 거하고 식었을 때하고 맛 차이가 있나요?
한국 사람들은 좋아하는 게 있어요. 뜨거운 맛, 따뜻한 맛, 그걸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이게 밀가루니 뭐니 들어가서 호두과자가 맛있다 맛없다가 아니라 무조건 뜨끈뜨끈하면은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아니고 옛날에 엄마나 부모님이 사다 줬던 맛있는 호두과자, 기차에서 먹었던 거, 손님들이 아, 저 집 가면은 따뜻한 호두과자가 아니라 그냥 맛있는 호두과자가 있다, 맛있는 호두과자, 먹을 만한 호두과자 드셨을 때 아, 이게 호두과자 맛이구나 하는 그런 거를 좀 느껴서 오시는 것 같아요. 대부분의 손님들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어떻게 맛보냐? 그 호두과자 맛 좀 한번 보고 싶은데 구매 어떻게 하나요? 물으신다면 주소는 충남 보령시 대해로 25입니다. 매장 위치는 대천역 인근으로 대천해수욕장 오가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쉽게 들리실 수 있으십니다. 나는 대천 근처에 안 사는데, 나는 집이 서울인데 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전국 택배 주문 및 문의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대천 필수 기념품, 천안 사람도 줄서서 사먹는 호두과자를 지금 바로 맛보세요. 간식뿐만 아니라 선물 세트도 포장이 가능해 가족, 친지, 지인분들께 선물 드리기도 딱 맞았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16개 6,000원, 34개 12,000원, 70개가 24,000원입니다. 많이 구입하실수록 더 알뜰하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 휴게소는 한 봉지에 3,000원인데 어? 비싼 거 아니야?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요. 속았다 생각하시고 한번 드셔보세요. 미국 캘리포니아 프리미엄 호두를 이렇게 넣는 것 본 적 있나요? 오래된 거, 묵은 게 아닙니다. 쩐내 안 나고 싱싱합니다. 팥앙고도 최근 논란되고 있는 일부 호두과자집처럼 야속하게 찔끔 들어있는 게 아니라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하면 남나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뭔가요? 호두도 미국 캘리포니아 프리미엄 호두인데 팥앙금도 가득 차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남긴 남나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뭔가요?
호두과자를 입에다 넣고 처음에 호두과자 들었을 때 이렇게 손님 이렇게 사서 이렇게 들으면은 까서 이렇게 딱 보면은 좀 꽉 찬 느낌, 알이 꽉 차 있다. 그러고 나서 이놈을 뻐갰을 때 안에 팥앙금이 또 꽉 차 있다. 어떤 거 보면은 공갈빵처럼 이렇게 깠을 때 안에 앙금이 이렇게 있는 부분이 비어 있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이왕 넣는 거 호두도 알차게 집어넣고 안에 팥 앙금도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어서 빵빵한 맛있는 호두과자를 만들자라고 하다 보니까, 글쎄요, 그냥 제 나름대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호두과자가 좀 이렇게 안에 꽉 차게 했는데, 이유는요? 이유는 많이 팔면 좀 남아요. 그래서 많이 팔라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호두과자 하면 유명한 게 천안이잖아요. 그런데 천안 분들도 호두과자 구매하러 여기까지 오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이쪽으로 오셨다가 천안에 있는데 보령에도 천안당이 있네? 호기심에서 사드시는 분도 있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또 이제 제가 이제 손님들 오면은 이제 우리는 체인점이지만 사장님 이하 직원들이 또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고 열심히 구워서 팔고 있다는 거를 어필을 하면은 그분들이 또 아 그러냐? 그러면 보령 호두과자가 천안에 있는 호두과자랑 어떤 다른 맛이 있을까? 하고 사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드셔보시면 거의 뭐 천안 거 이상으로 맛이 괜찮다, 먹을만하다, 저기 사장님이 호두과자에 진심이 좀 있구나 해서 사가시는 고객층들이 조금 많이 생긴 것 같습니다.
확실히 보령 사장님 호두과자는 재구매율이 되게 높아요. 한번 오신 분들은 자주는 못 사 먹더라도 꼭 호두과자는 이 집 와서 사 먹더라고요.
그게 진짜 우리 고객들한테 내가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 항상 여기서 손님 오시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입에 바른 소리가 아니라 제 진심에서 우러나온 소리입니다. 저희 가게를 찾아주신 분들한테 감사한 마음 드립니다.
이번 여름휴가철 보령 머드축제를 맞아서 기차 여행하시는 분들께서 많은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여기가 대천역에서 자동차로는 2분 거리거든요. 근데 걸어서는 20분 거리입니다. 당시 날씨가 각 방송사 뉴스와 재난문자로 폭염주의 경보가 기승인데도 불구하고 캐리어 끌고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방문하신 분들이 한 30명 정도 되셨습니다. 그분 모두 맛보시고서 만족하고 가셨습니다. 현장 구매뿐만 아니라 답례품 예약 주문도 받고 있습니다. 여름철이 너무 더워서 식품, 음식 관련 업종들이 비수기인데요. 이곳은 현재 학교, 경찰서, 우체국, 시청 등 공공기관, 결혼식, 각종 행사 단체 주문으로 불 꺼질 일 없이 남들 다 잘 시간인 새벽부터 사장님께서 수제 반죽하신다 하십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반죽하시는 거죠?
새벽에 보통 5시면 일어나요. 5시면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그날 작업할 계란을 깨서 당일 굴 거 양을 계산을 해서 반죽을 하죠. 그게 한 2시간 정도 걸리죠. 그러면은 7시부터는 이제 또 과자 생산이 되는 거고, 그런 식으로 매일 하고 있어요. 반죽도 매일매일 하고, 한 번 해놓으면 3일, 4일 쓰는 게 아니고 다음 날은 또 새로운 계란을 깨서 새 반죽을 해서 당일 반죽으로 빵처럼 숙성해서 쓰는 반죽이 아니고 당일 당일 반죽해서 쓰는 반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럼 완전히 수제 반죽인데요. 사장님께서 직접 반죽하시는 건가요?
제가 직접 하고 있어요. 혹시나 다른 사람한테 맡기면 똑같은 레시피, 똑같은 방식으로 해도 이게 음식은 어른들이, 예쁜들이 말씀하실 때 손맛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이상이 있을까봐 무조건 반죽 제가 직접, 다른 사람 손 안 거치고 제가 직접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빵집들은 수입밀을 쓰잖아요. 여기는 어떤가요?
아무래도 수입밀보다는 우리나라에서 나온 국산밀로 만든 호두과자가 몸에도 좋지 않을까 해서 아예 처음부터 국산밀로 호두과자를 지금 구워서 지금까지 팔고 있거든요. 몸에는 훨씬 좋은데 가격이 좀 비싸요. 이 국산밀이 수입밀에 비해서 2배도 아니고 3배 이상 가격은 비싼데 그만큼 드셔본 분들이 맛이 괜찮다, 아, 이거 국산밀이라서 소화도 잘 된다, 그런 평을 많이 들어서 돈보다는 이윤이 좀 적더라도 국산밀로 구워서 조금이라도 더 맛있는 호두과자, 몸에 좋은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해야 되겠다는 생각에서 지금까지 계속 국산밀로 호두과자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네. 아, 이거 내가 만든 과자를 나보러 먹으라고 그러네.
예, 이렇게 되면은 이쪽은 한쪽은 이렇게 이제 이 호두가 이렇게 들어있고, 제가 한번 갈라보겠습니다.
네.
예. 갈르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있고, 이쪽을 갈르면 또 이게 호두가 이렇게 아마 보일 겁니다.
오, 꽉 차 있어요.
이게 호두가 이렇게 이게 다 호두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제가 이 정도 맛이면 팔 수 있겠다. 아, 오늘 것도 맛있네요. 먹어보니까.
아, 이거 구매했을 때도 실제로 이렇게 호두 많이 들어가고 팥도 꽉 차 있나요?
그렇죠. 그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 안 그러면 사기죠, 사기. <laughs> 호두 과자. 그러면은 호두가 들어있는 과자가 호두 과자니까 당연히 팥앙금 들어가야 되고 호두도 들어가야 되고 이렇게 또 맛도 있어야 되고 그래야 호두 과자라는 명칭을 쓰지 않을까요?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여행과 일상에 늘 달콤한 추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